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쭌 팀장입니다. 소비자 물가 발표도 최근에 있었고 이 대형 은행주를 시작으로 2분기 어닝 시즌도 개막하게 됩니다. 여러모로 지금 우려도 많은데 그 변동성도 있고요. 이 와중에 여러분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게 바로 현재의 또 주식시장이기도 합니다. 당분간에 뭐 뚜렷한 방향성이 나타나기 좀 어렵겠지만요. 그 속에서도 또 성장하고 또 방향성이 좀 회복되는 그런 기업들, 더욱더 존재감이라는 게 뚜렷하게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필옵틱스 종목 좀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 있어서 영상 좀 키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장 마감을 했죠. 정말 길게 횡보하면서 여러분 왔던 흐름이었는데요. 바로 7월 접어들자마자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도 보니까 장대 한번 나와주는 가운데 고점을 찍었죠. 19,900, 19,100원에 고점 찍고 난 이후에 소폭 내려오긴 했어도 전일 대비 무려 18% 이상 상승하는 가운데 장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이 오늘 이렇게 크게 오른 이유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시고 더 크게 갈 수 있을지, 뭐 크게 간다면 당연히 추가적으로 따라오는 이슈는 남아있는 것인지 많이들 알고 싶어 하셔서 준비를 하게 된 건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잘 보셔서 이 필옵틱스 관련된 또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들도 확실하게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주가가 오르고 있느냐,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느냐라는 거, 그 질문 앞에 일단은요, 이 자회사죠. 이 자회사인 이 필에너지, 앞으로 자주 나올 건데요. 이 필에너지 바로 기업 공개 흥행에 주가가 이렇게 연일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회사가 아무래도 흥행하다 보니까 당연히 필옵틱스 주가 동반 상승하는 거겠죠. 이 필에너지가 그럼 지금 어느 정도냐면요. 이제 상장일을 앞두고 있어요. 오는 14일, 얼마 남지 않았죠. 코스닥 시장에 입성하게 되는데 어때요? 지금 처음으로 이 따따상 첫 주인공이 될까 주목하고 있고 올해 최고 경쟁률, 주주 환원책도 기대감이 높기 때문에 이 필에너지의 주가로 올라갈수록 주주는 당연히 이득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코스닥 상장하는 이 필에너지 최대 공모 규모 또 최고 경쟁률로 이 가격 제한폭 그동안 있었죠, 여러분. 이 확대 이후에 아마 최초로 이 따따상의 첫 주인공으로 손꼽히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2차 전지 또 장비 전문 기업이 필에너지라는 거죠. 근데 지난 2020년도에 필옵틱스로부터 물적 분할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 2차 전지 시장 당연히 장기간 호황을 유지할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전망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시장에서도 필에너지가 상장 이후에 얼마만큼의 퍼포먼스를 내면서 기업 가치 역시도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기대감 때문에. 그럼 여러분 당연히 지주인 여러분 필옵틱스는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지금 역대급 재료 터짐과 동시에 필에너지의 2대 주주가 또 어딘지 아세요, 여러분? 20% 정도 차지를 하고 있는데 바로 또 삼성과 엮여 있어요. 예, 삼성, SDI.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필에너지로부터도 2차전지 공정용 notching이라든지 또 stacking 이런 장비들을 현재 공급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생각해보세요. 최근에 뭐 삼성 엮여 있죠. 또 여기에 삼성과 스텔란티스 미국 합작 공장 구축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겹겹이 호재가 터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여기에 필에너지, 특히 필옵틱스의 주가 상승에는요, 주주환원책, 이게 굉장히 큰 지금 몫을 하고 있는데요. 주주환원책이요. 이게 뭐냐? 이 필에너지의 상장 후에 주가가 오를수록 여러분, 왜냐? 필옵틱스가 기존 주주들한테 이 약속한 게 있어요. 바로 현물 배당이죠. 현금 배당의 효과가 역시 커지는 것만큼의 이 환원의 규모가 어느 수준까지 더 확대될지 좀 기대감. 결국에 뭐겠어요, 여러분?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할수록 누구의 이득이 커진다? 주주들의 이득은 커질 수밖에 없다. 사실 그동안 이런 문제 때문에 사실 마음고생을 많이 해왔잖아요, 주주들이 여러분. 하지만 지금은 최소한 해소하면서 기대감이 실리다 보니 당연히 여러분 지금 어때요? 많은 부분들이 아, 지금 내가 어떻게 그러면 가져가면 좋을까 좀 고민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이 시점에서 특히 이렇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 과연 내가 여기서 팔고 가는 게 맞을까요? 그냥 가져갈까요? 추가적으로 매수할까요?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필옵틱스 종목을 난 최소 한 주라도 그냥 보유하고 있어라고 하신다면요. 자, 여러분들 당연히 정확하게 앞으로 얼마의 매수를 해야 되는 거지, 매수가라든지 또 이 매도가 이 부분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정보를 통해 알려드린 그대로만 일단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직접 이 정보 확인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준 거니까 얼마나 더 크게 가겠습니까? 특히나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늘 긴가민가 하시거나 늘 정보가 늦어서 타이밍을 놓쳐서 하셨던 분들은, 아니면 단순히 그냥 기사 보고 뉴스 보고 판단하셨던 분들, 특히 혼자서요. 그런 분들 위해 제가 제대로 된 정보 가지고 왔으니까요. 예, 필요없습니다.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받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모멘텀 반드시 꼭 이건 갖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대로 된 정보 받으셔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옵틱스 정보는 무료 010-2158-1710 이 번호로 그냥 옵틱이라고 보내세요. 필옵틱스의 옵틱 이렇게 두 글자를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1차적으로는 바로 이 정보 말씀드렸죠.
보내드릴 거고, 그 다음 뭐 여러분 당연히 차트상 여러분 이거는 움직이는 거는요, 이 개인의 영역이 아니라 누구 영역이에요? 이 세력들의 영역이에요. 세력들이 마음대로 지금 좌지우지하면서 올리기도 하고 떨어뜨리고 한단 말이죠. 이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 하다 보면 여러분 뭐가 필요해요? 소통이 필요해요. 왜 여러분 혼자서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소통을 통한 제가 피드백도 당연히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갖지도 마세요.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옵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마침 제 영상 들어오시면 정말 많이 계시네요. 자, 특히 신규로 처음 제 영상 보시는 분들 환영하고요. 이런 분들 7월달 특별 선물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정보 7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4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무상증자, MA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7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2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3,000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4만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7,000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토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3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7,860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 여러분? 7월 기준으로 했을 때 7,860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31,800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6000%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100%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토스가 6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 뭐 3만 원에 들어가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전부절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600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2023년도 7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010-2158, 자, 1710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010-2158-1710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필옵틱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결정적인 뉴스가 올라왔어요. 자회사의 필에너지가 기업 공개 흥행에 주가 연일 급등하고 있다. 이제 7월 14일 바로 또 이번 주입니다. 필에너지 상장일 따따상의 첫 주인공이 될까라고 물음표인데, 여러분 올해 최고 경쟁률입니다. 거기다가 여기에 주주 환원책까지도 기대가 높아지면서 필에너지 주가는 계속적으로 올라갈수록 주주는 덩달아 이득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 외인들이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막판에 또 매입도 엄청나게 했고요. 여기에 사모펀드 물량 그대로 흡수하면서 기관도 이에 질세라 황급히 사들이는 중입니다, 여러분. 당연히 내일 상한가, 다음날도 상한가죠. 단기간에 여러분 이런 종목은 그냥 3, 4배 갑니다. 충분히 여러분 이 종목은 들고 가셔도 무방하겠고요. 이제 여러분 이 종목 충분히 얼마까지 갈까요? 4만까지 가게 되면 그렇죠? 더 크게 갈 수 있는 이 모멘텀 하나의 발판이 될 거라는 거. 당연히 여러분 내일도 떡상 100%죠. 왜요? 주가가 오르는 추세 좀 보세요. 천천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죠? 제가 앞서서 말씀드리겠지만 여기에 좀 더해져서 또 필옵틱스, 삼성, SDI, 스텔란티스 미국의 합작 공장까지도 구축을 했다라는 거 소식에 주 고객사 부각. 여러분, 2대 주주가 또 삼성 SDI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겹겹이 호재가 지금 쌓여져 있고요. 그냥 올라갈 수밖에 없는, 한마디로 날아갈 수밖에 없는 주식이 바로 필옵틱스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을 드려요. 근데 보세요. 7월 14일이 바로 그날인데 그 전에 미리 오늘 7월 11일 날 준비하셔서 대응하셨던 분들은 이제 3일 뒤에 발표되면 바로 상한가도 직행할 텐데 여러분 그때 들어가실 거예요? 지금 들어가신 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 정보 받고 대응하시는 분들은 3일 뒤에 그냥 쾌재를 부르는 건데, 아니 뒤늦게 다 확정되고 다 따따상 소문나고 확정되는 순간 그때 들어가실 의미가 없다. 여러분 그만큼 좀 더 크게 가기 전에 미리 정보 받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다시 한번 차트랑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 여러분 지금 충분히 바로바로 돌파하면 내일도 상한가 쭉쭉 치고 갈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7월 10일 오늘 마감을 했죠. 14일 이제 3일 뒤에 그 결과 나옵니다. 여러분. 따따상. 그러면 3일 동안 무조건 오른다니까요, 여러분. 이런 정보 반드시 들고 가시, 어떤 정보를 들고 가실 겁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 이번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제가 필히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자, 앞에 보시면요. 필옵틱스 긴급 속보입니다, 여러분. 자, 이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요, 주저하지 마세요, 여러분. 010-2158-1710으로 그냥 옵틱이라고 남겨놓으세요. 옵틱. 빠른 정보. 일단 바꾸어서 여러분들 이제 저랑 함께 3일 동안 잘 준비해서 대응하신다면 엄청난 여러분 결과물 나오겠죠? 그렇죠? 당연히 여러분 3일 뒤에 결과 나오니까 7월 14일 날요. 이때 따따상 되는 순간 여러분 주가는 기하급수적으로 폭등합니다. 그 전에 미리 오늘이라도 준비하셨던 분들은 그만큼 여러분 수익으로 여러분 안겨주실 드릴 거니까 여러분 어차피 무료잖아요. 고민하실 이유가 1도 없습니다. 여러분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보내셔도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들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쉽지 않은 상황인 건 맞지만 그래도 여러분 주식은 재료성 게임이잖아요. 크게 갈 종목은 가고 결국 누군가는 또 벌지만 누군가는 또 잃게 되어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잃어버린 쪽이 아니라 버는 쪽을 좀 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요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 언제든지 열려 있어요. 소통할 수 있으니까 오전 오후 상관없어요. 편한 시간대에 저한테 따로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확인하고 자세하게 도움될 만한 정보 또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우리 주님들 연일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오늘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성투 꾸준하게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을 계기로 특히 필옵틱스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 수익도 극대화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